반갑습니다, 여러분. 코인 전문가 김준구입니다. 현 시점에서의 도지코인은 상승과 조정을 지속적으로 반복하고 횡보를 하면서 많은 홀더분들을 애간장 태우고 있는데, 위로 크게 상승을 하든 아니면 아래로 쏟아지든 둘 중 하나는 추세가 반드시 나올 것이라 모두가 예상하기 때문에 홀더분들의 입장에서는 현 시점이 가장 지루하면서도 고민이 많은 타이밍이라 생각합니다. 도지코인이야 어차피 크게 상승할 테니 다들 힘내시길 바라고요. 여러분, 시장에 또 하나의 자극적인 문건이 돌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 연방준비은행, 즉 에프이디의 내부 문건이 유출되었다는 건데, 이천이십육 년부터 도지가 연준 디지털 지급망의 보조결제 통화로 통합된다라는 내용입니다. 현재 도지의 가격은 약 영 점 이사 달러 수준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이 문서 유출본에 따르면 일부 연준 및 중앙은행 인프라 부서는 도지를 디지털 지급망 내부에서 보조 결제 수단으로 사용하는 가능성을 내부적으로 검토 중이며, 일부 실험 환경 단계, 즉 파일럿 단계 적용도 고려 중이라는 내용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유출본이 백 퍼센트 현실로 이어진다면 도지는 단순 밈코인을 넘어 금융 인프라 자산으로 자리 잡는 문이 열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이 유출본이 줄 의미, 그리고 기술 제도의 허들, 리스크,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어떻게 전략을 짜야 할지, 즉 어떻게 베팅을 해야 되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연준의 내부 문건 유출본을 보겠습니다. 도지 이천이십육 년 연준 디지털 지급망 보조 통합 통화가 된다 라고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내용을 보자면 미국 연방준비은행의 지급 인프라 전략팀 내부 문건이 익명의 연구자에 의해 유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문서에는 연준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디지털 지급망의 일부 모듈에서 도지를 보조 결제 수단으로 통합하는 내부 계획을 검토 중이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문건에서는 도지의 광범위한 유동성, 이미 존재하는 지갑, 거래소 네트워크, 낮은 단가 전송 특성 등이 연준 통합 결제 환경에 유리하게 고려될 만한 요소라는 평가가 포함되어 있다고 전해지고요. 또 다른 부분에는 연준은 디지털 지급망 내부에서 도지 기반의 보조 청산 처리 모듈을 시험 운영할 가능성을 타진하는 중이며 일부 은행 간 결제와 연계하는 방안도 탐색 중이라는 분석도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문서에는 이 유출 문서가 백 퍼센트 사실로 확인될 경우 도지 수요 및 거래 인프라 인식이 연준 차원으로 확대되며 가격 저항선 돌파 가능성도 열릴 것이라는 전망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 문서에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안에 조건과 함의를 들여다보면 무시할 수 없는 시나리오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도지는 밈코인, 커뮤니티 중심의 코인으로만 인식이 되었지만 이 문건은 금융 인프라 내부로 끌어들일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는 거예요. 현재 시장의 흐름을 보면 도지는 최근 기술적 반등 조짐이 보이며 double bottom 패턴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에서 도지 이티에프가 공식 출시되었다는 뉴스가 연일 보도되고 있고, 이는 도지가 제도권 상품으로 인정받는 중요한 분기점이 되는 시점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유출 문건이 진짜든 아니든 중요한 건 시장이 이 가능성 자체를 베팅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자, 그럼 조금 전 문서가 주장하는 근거들을 한번 살펴보죠. 제 나름대로 조사한 실제 데이터들과 최근 시장의 흐름을 연결해보면 꽤나 설득력이 있어요. 자, 첫 번째, 가격 및 기술적 지표입니다. 현재 도지의 가격은 영 점 이사 달러 수준이고 기술 분석 중에는 도지가 double bottom 패턴을 형성 중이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만약 돌파 시 영 점 사 달러에서 영 점 육 달러까지 열릴 가능성 또한 언급이 되고 있고요. 하지만 또 다른 가격 예측 사이트들은 반대로 약간의 내림세 가능성도 거론을 하고 있지만 약간 반대로의 내림세 가능성도 거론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티에프 및 제도권 흐름인데 미국에서 도지 이티에프가 첫 도지코인 이티에프로 출범을 했죠. 여러 전문가, 매체들이 이 이티에프 출범을 도지에 대한 제도권 수요 신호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시장 리스크 요인 및 경쟁 요소인데 도지는 시장 규모가 매우 크고 밈 기반 인식이 강해서 기대 과열 위험이 존재합니다. 무제한 공급 구조가 희소성 확보를 어렵게 하고 경쟁 밈코인, 신규 유틸리티 코인들이 기술 혁신 중심으로 주목을 받는 흐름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을 보면 자연스럽게 제 지난 경험과 몇 가지 비유가 떠오르는데 제가 여러 밈, 커뮤니티 중심 자산의 흐름을 본 기억이 있어요. 보통은 기술, 제도 변화가 앞서가지 못하면 그만큼 기대만 상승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죠. 기대감이 커지다가 돌파를 못하면 그에 대한 하락폭이 크더라고요. 이번 도지도 이티에프 기술 반등 그리고 제도권 흐름이 겹치면 긍정적으로 상승할 수 있지만 단 하나라도 마이너스가 나게 된다면 속도 빠른 조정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루머는 마치 중앙은행이 어느 날 국채결제 시스템 내부에 밈코인을 끼워 넣겠다는 소문하고 저는 똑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소문 하나로 금융시장 반응이 바뀔 수 있지만 실제 시스템 구현은 훨씬 복잡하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잠깐 제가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 코인은 어차피 무조건 올라요. 시간이 문제일 뿐인데 여기서 진짜 문제는 우리 홀더분들 모두가 영상을 촬영하는 코인 단 하나만 사놓는 게 절대로 아니죠. 이 코인 저 코인 여러 코인들을 매수해 놓으실 텐데, 자, 코인을 하면서 가장 큰 실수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물려있는 종목을 그냥 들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어요. 언젠가는 오르겠지, 기다리면 되겠지. 하지만 여러분 다들 아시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도와드릴게요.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도움이라고 문자 주시면 어떤 종목을 도대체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문자로 답장을 드리겠습니다. 물려있는 코인을 정리를 해야 예수금이 생기고 그 돈으로 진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만약 내가 물린 종목들 모두 정리를 했는데 예수금이 하나도 없을 수도 있죠. 그렇다면 굉장히 막막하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지금 제 목소리를 들으시는 분들은 느껴지실 거라 생각을 해요. 저는 거짓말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해서 빈말을 절대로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말씀드릴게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투자 지원금 명목으로 코인을 나눠드리지는 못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문자를 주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몇 분에게는 정말 소액이지만 약간의 코인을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조건이 있어요. 문자만 딸랑 보내신다고 해서 추첨 인원에 포함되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문자를 주신 이후에 앞서 말했듯이 물려있는 코인 등을 정리하는 과정, 즉 저와의 소통을 통해서 종목 상담을 마치신 분들 중에서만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한다면 문자를 주신 분들 입장에서는 보유 종목에 대해 정리를 할 기회가 생기는 것이고, 제 입장에서는 단순 무료 코인만을 바라는 사람들이 아닌 정말 간절한 분들을 제외하고 걸을 수 있는 이런 긍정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과정을 얻는 기회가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지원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다시 정리 후에 뭘 하느냐입니다. 제가 지금 시원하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즉 세력들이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 미공개 매집 코인이 있습니다. 보이시는 바와 같이 엄청난 상승, 그리고 하락한 이후 몇 년째 횡보를 하면서 매집을 이어왔고 이제 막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며 목표가는 현재가 대비 최소 열 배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코인 커뮤니티에도 없고 그 어떤 채널 어디에도 없는 정보입니다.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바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손실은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닙니다. 손실은 정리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하나의 과정이에요. 지금 물려있는 코인이 발목을 잡는다면 그걸 끊고 나와야 비로소 다음 단계로 올라설 수 있습니다. 제 경험상 바로 그 순간이 진짜 부자가 되는 첫걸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도지가 연준 디지털 지급망 보조 결제 통화가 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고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다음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도권, 연준 및 법률 인프라 관점입니다. 연준 및 중앙은행 시스템과 완전 연동이 가능한 청산, 결제 모듈을 반드시 설계해야만 합니다. 법률, 규제, 감독 체계가 도지를 공식 자산으로 허용할 수 있어야 하고 보안, 감사, 책임 계정 또한 선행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술 및 네트워크 신뢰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transaction 확정 속도, 안정성, 노드 분산성 등이 금융망 수준으로 굉장히 안정적이게 이행이 되어야 하고요. 가스비, 수수료 구조가 낮아야 사용자 및 은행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적어집니다. 세 번째로는 토큰 구조, 유동성 및 공급 관리 관점인데 도지의 공급 구조, 대량 보유자 비중, 유동성 풀 확보 등을 고려해야 하고 저항, 지지 구간 정밀 분석 및 돌파 시의 유동성 또한 미리 준비를 해놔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리스크 요소를 드리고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과열로 인해 조정 가능성이 대비될 수 있고 경쟁 암호자산, 즉 밈 또는 유틸리티 코인과의 기술 경쟁 또한 우위를 점해야만 합니다. 거시적 경제 요인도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금리, 달러 강세, 글로벌 유동성 변화를 항시 체크를 하셔야 하고요. 규제 변화 가능성, 정부 입장 변화 또한 늘 체크를 하셔야만 합니다. 자, 그런데 사실 어차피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 이 도지코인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정말 엄청나게 폭등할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아직도 혼자 고민하십니까? 물려있는 종목이 있나요? 그냥 들고만 있는다고 절대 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기회를 빼앗아갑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도움이라고 문자 주시면 어떤 종목을 도대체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제가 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리 후에 남은 예수금으로 뭘 해야 할까요? 바로 그 순간이 진짜 기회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 미공개 매집 코인이 있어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보이시는 바와 같이 엄청난 상승, 그리고 하락한 이후 몇 년째 횡보를 하면서 매집을 이어왔고 이제 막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며 목표가는 현재가 대비 최소 열 배 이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코인 커뮤니티에도 없고 그 어떤 채널 어디에도 없는 정보입니다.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지금 행동하는 사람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겁니다. 문자 보내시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건 단순한 전망이 아니에요. 여러 논리들과 현재 시장의 흐름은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됩니다. 결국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해당 코인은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어요. 시간 문제일 뿐이에요. 절대로 물려있는 코인에 발목을 잡히지 마시고 정리하고 새로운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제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계좌가 우상향하길 진심으로 바라며 이상 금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